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하면서 수익 내기 위해서 좋은 종목들 뽑아왔고요. 자, 여러분, 제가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안내해드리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이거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난다 그랬죠? 그죠? 따라만 하셔도 수익이 난다 그랬어요. 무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우리 이렇게 공부하면서 매매 진행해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서전기전? 서전기전 이렇게 갈 거라고 말씀드렸죠. 어디에서? 보세요, 여러분. 요거. 이거 제 영상이잖아요. 이거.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드렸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서전기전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따라 하셨으면은 수익을 얼마든지 낼 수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죠. 서전기전. 영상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거. 어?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올려드렸던 거 영상이요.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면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을 얼마든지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보세요.
누가 추세를 돌려세웁니까?
이거죠.
개, 개인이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잖아요, 여러분. 이거 제가 이렇게 이거 개인이 할 수 있습니까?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서전기전. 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참여하셨던 분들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서전기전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갔습니다. 그죠? 서전기전 뿐이 아니에요. 또 뭐 있어요? 지투파워. 지투파워 보실래요? 지투파워? 요, 요, 자, 지투파워예요. 얘예요, 지금. 지금 오전에 십팔 퍼센트 급등 나왔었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투파워. 보세요. 놓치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죠. 요때 라인 딱 잡아드리면서. 그죠? 구천 원 라인 잡아드렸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구천 원 라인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구천 원. 좀 오늘 보십시오. 오늘 얼마? 딱 구천, 구천백이십 원 같네요. 여러분들요, 따라만 하셔도요, 수익 얼마든지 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잘 보시고요. 참여하셔서 제가 이 방에서 말씀드리잖아요. 어? 이 방에서 말씀드리니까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지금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요 번호예요. 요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어, 오전에 지금 생방송 진행했거든요. 여덟 시 사십 분에 진행했습니다. 오전 생방송. 생방송에서 오늘 들어갈 종목 미리 또 말씀드렸어요. 우리 지금 진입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으로 오시고요. 보너스 종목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자, 영상 하단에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번이에요. 보너스라고 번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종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종목 바로 볼게요. 자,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두 가지 이슈.
첫 번째 이슈는 무엇이냐? 자, 미국의 웨스팅하우스하고요. 웨스팅하우스, 웨스팅하우스하고 지재권, 그죠? 요거 경, 분쟁이 해결이 됐습니다. 분쟁이 해결이 됐어요. 제가 이거 분명히 이전 영상에서 얼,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한미 원전 동맹으로 인해서 엠오유를 체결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원전 관련주를 미리 들어가 있던 거예요. 그죠? 오늘 다 급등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월 달에 있을 체코 원전 수주에 체코, 체코 원전 수주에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게 한 가지 이슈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 그러면 바이든 대통령이, 바이든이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죠. 뭐, 이, 뭐 이빨 빠진 호랑이이기도 하지만 호랑이는 또 호랑이에요. 자, 바이든. 바이든이 어, 뭐 지금 어떠한 이슈가 있냐면 얘는 트럼프 행정부로 옮겨가더라도 똑같을 겁니다. 자, 뭐라고 했어요? 사이버 보안. 사이버 보안에 대해서 강화를 시켜라. 강화. 어. 행정명령을 행정명령에다가 어, 서명을 했어요. 이거 해라 해갖고 행정명령을 냈습니다. 자, 랜섬웨어. 그죠? 우리도 이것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받잖아요. 랜섬웨어라, 유포라던가 사이버 해커, 사이버, 사이버 해킹, 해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재를 가해라. 어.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디지털 신분증이에요. 디지털 신분증. 디지털 신분증 하면 생각나는 종목 있죠? 어. 자, 디지털 신분증을 장려하고 뭐예요? 양자 컴퓨터가, 양자 컴퓨터를 활용한 공격에 대비하라. 음. 예산안 편성 되겠죠? 예산안. 그러면 양자 쪽에 있는 것도 올라갈 거고, 사이버 보안 관련주들 올라갈 거고, 디지털 신분증 관련주들 올라갈 거 아니에요. 대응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박사가 여러분들께 준비를 해 왔습니다. 보시면서요, 여러분 다음 주에 함께 대응을 할 거고요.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종목들 매일매일 이렇게 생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자 보세요. 이렇게 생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어, 종목들을 아침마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셔가지고요. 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 진행했잖아요. 생방송. 요거 보시고요. 여러분 대응 시작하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지금 우리가 공부했던 서전기전, 그죠?
지투파워 다 상승 나왔어요, 여러분. 그죠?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실 분들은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래요. 자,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지금 바로 뭐라고 남기시느냐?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하고요. 단기 급등주 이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짜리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하고 사이버 보안 쪽하고요. 원전 관련주들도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어, 우리 디지털 이 사이버 보안 관련되어 있는 것들 같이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닉스 가지고 왔습니다. 라닉스. 자, 우리가 사이버 보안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반드시 공략해야 돼요. 여러분, 미국 최고 국가예요. 거기에 있는 바이든이 아직 이제 며칠 안 남았지만 행정명령을 내렸고 거기에 서명까지 완료를 했어요. 그러면 예산 편성될 거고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라닉스 보안 관련주 인증 반도체 솔루션으로 어, 얘네들이 보안이라던가 인증, 반도체 솔루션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죠. 자, 여러분 이런 종목을요 놓치시면요 바보 소리 듣는 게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요 패턴 나왔죠? 어? 요 패턴 나왔다라는 건 뭐예요? 세력이 있다 없다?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으로 누르는 패턴 여기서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나왔죠. 그죠? 여기에서도 한번 나오고 여기서, 여기서도 한번 나왔죠. 뭐예요? 세력들이 지금 현재 핸들링하고 있다. 자, 그러면 하단에 있는 갭을 메꾸기 위해서 얘네들이 분명히 내렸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이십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죠. 얘 상승 패턴 나옵니다, 여러분. 예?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내려왔을 때, 즉 공포에 사서 뉴스에 팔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뉴스에 사서 공포에 파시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밑에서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거 라닉스 놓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해서 이쪽 방에 오시게 되면은 제가 오전에 장 전에 이렇게 생방송을 진행을 해요. 요 생방송 오늘도 여덟 시 사십 분에 진행했거든요. 어, 그러면 이 방송 보시고 나서 오늘 대응할 종목들을 우리가 매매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 들어가셔가지고 수익을 내셔라. 백 퍼센트 무료다. 대신에 구독자를 좀 늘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우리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죠? 참여하시는 분들의 계좌 색깔은 바뀝니다. 자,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보너스. 음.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급등 나오는 종목들, 오늘 지투파워, 서전기전, 한신기계 보셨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급등 나오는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 어, 무료방 링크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이 방에 오셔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공부도 하시고요. 무료주로 수익도 좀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 멋진 종목 살펴봤어요. 라닉스 지금 구간에서 요 이십일 선, 어, 요, 요, 요 구간에서 이제, 이제 대응하는 거예요. 대응해서 어디까지? 일 차 목표가 오천 원까지 잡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천 원까지 한번 보고 갈게요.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이 방으로 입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만 원도 좋고요. 오십만 원도 좋고 백만 원도 좋습니다. 한번 담아보세요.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지금서부터 어떤 종목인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할 매수와 목표가에서 전량 매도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욕심내셔가지고 내가 뭐 오십 퍼센트, 얘가 우리가 매도하고 나서 오십 퍼센트를 가던 백 퍼센트를 가던 이백 퍼센트를 가던 우리 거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요? 딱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질 겁니다. 요거 수익 나고 나서 바로 또 종목 교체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십 퍼센트에서 전량 매도예요. 아시겠죠? 이십 퍼센트에서 전량 매도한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고 있기를 바래요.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우리 수익 낸 것들이에요. 제가 방송 출연했을 당시에 화면을 캡처를 해서 왔습니다. 저예요. 어, 우리 계속해서 계속 수익 내고 있는데 최근 거 보여드리자면, 자, 보세요. 현대로템 우리 무료 텔레방에서 나간 거죠? 자, 들어가가지고 바로 수익 내고 있어요. 자, 더 이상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갔어요. 언제예요? 십이월 이십칠일 날 추천주였고요. 그죠? 다음 거. 자, 엘지전자, 모델솔루션, 아이씨티케이 이렇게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그래서 다 수익 냈던 거예요. 보너스 종목으로 나간 종목들이에요. 모델솔루션하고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엘지전자는 대형주잖아요. 그죠? 어, 우리 고액자산가 분들이 따라하시기에 좋게끔 아주 좋은 자리 왔을 때 추천을 드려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현재 진행되고 있는 조금 전에 보셨겠지만 무료방이죠. 무료 텔레방이에요. 얼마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 있어요. 이 방에다가 인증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언제 들어갔죠? 요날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바로 수익 났고요. 휴마시스 천팔백팔십 원에서 들어갔습니다. 바로 수익 나죠. 그죠? 휴마시스도 가자라고 말씀드리잖아요. 형지 아이엔씨, 브이아이 말씀드리잖아요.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셔도 무료주로 계속해서 수익 내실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제가 주변 어, 시장 상황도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종목 가져다가 어, 대응 전략 포인트까지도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요, 여러분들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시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실 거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보너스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희귀질환 치료제예요. 어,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최소 제가 볼 때에는 이만큼은 갈 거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몇 프로만 먹고 빠진다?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질 겁니다. 다른 종목도 할 거니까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인데 이십오 년에 금리 인하가 사 회에서 이 회로 변경 정도가 되었죠. 아직 결정난 건 아니지만 금리 인하 수혜까지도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최근에 당뇨 비만 치료제들이 굉장히 개발이 앞서는 가운데 이 희귀질환 치료제도 반드시 집중을 해야 되는 섹터이고 종목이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요, 글로벌에서 우리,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의 급성장세를 보이고 있어요. 요거는 어, 정식 티비, 어, 내용에서 뉴스에서 발췌해온 해온 화면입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계산, 어, 개발을 하고 임상 속도에 어마어마하게 투자하고 속도를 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왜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다들 개발을 못해서 안달이냐? 자, 여기 나와 있어요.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요. 개발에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되면은 독점적인 입지를 구축할 수가 있다. 그리고 처방전이 늘어나겠죠. 그죠? 그러면서 높은 이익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위고비라던가 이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죠? 지금 비만 치료제 이러한 것들 보시게 되면은, 아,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구나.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 이전서부터 희귀질환 치료제는 개발이 되고 있었다. 자, 보시면은요, 우리나라 희귀질환 치료제 유병인과 환자 수가 이만 명 이하인 질환이 대상이에요. 어, 그래서 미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을 지정하는 우리나라 약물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약물들이 있었는데 요거를 보시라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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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다. 계속해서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이슈들은요 크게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종목 무조건 담아 놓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를 봤더니 희귀질환 치료제 개발이 활기를 띄우고 있다. 한미약품도 그렇고, 그죠? 뭐 메드팩토, 지아이이노베이션, 파멥신, 어, 종근당도 그렇고 여러 가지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에프디에이에다가 뭐예요? 희귀의약품 지정을 계속 요구하고 있다. 그만큼 계속적으로 뭐하고 있다고요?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요. 아시겠죠? 최근에 총, 어, 이, 이 승인 받은 건수를 볼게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에서요. 얘네들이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구백사십 건, 천칠백이십 건이었던 게 이천오백오십 건. 여러분, 이렇게까지 지금 많은 시장에서 어떻게 하고 있다? 투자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자, 이십이 년 기준입니다. 요때 통계는 이십이 년 것까지밖에 없어요. 이십이 년 상반기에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총 열여섯 건을 받았는데, 어? 총 열여섯 건을 받았는데 뭐예요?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여러분, 이렇다라고 하면요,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에프디에이에서 신약을 승인을 해줬는데 이만큼을 해줬는데 이만큼 중에 이 절반이 요만큼 요, 요, 요 절반이 뭐예요? 다 희귀질환 치료제였다라는 거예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승인을 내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정보력이 더해지고요. 그 정보력을 가져다가 기술적 분석을 해야 돼요. 왜? 그 안에도 세력들이 들어가 있어서 돈이 들어가 있을 테니까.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는 거예요. 천이백 퍼센트. 어? 이때 여러분 하이드로 이천오백 원이었고 금양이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음. 꼴랑 백만 원, 이백만 원만 사셔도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얼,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큰 욕심 버리지 마시, 아, 내지 마시고요. 오십만 원만 사도 되고 백만 원만 사도 된다. 아니면 만 원만 한번 사보세요. 몇 프로 가는지 추억으로 간직하십시오. 아, 그러한 종목, 보너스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잘 보세요, 여러분. 바이오 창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뭐예요? 신성장 사 점 영, 그죠? 개발 계획서 중에 일부를 발췌해 온 거예요. 바이오 혁신 계속해서 투자해 나가겠다. 그죠? 바이오 랩허브 구축 언제예요? 계속적으로 얼마를 투자를 해 나가겠다. 지금 계속 투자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이래서 이 하이드로 리튬이 코리아 에스이였잖아요. 그죠? 이거를 여러분 우리가 함께 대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낸 거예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여기. 음? 이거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이요. 어, 만 원만 사보세요. 예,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입니다. 이칠삼공에 육둘오육 번으로 문자 보너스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보내드릴게요.
근데 다만 욕심은 크게 부리지 마셔라. 그냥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아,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거는 이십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이거예요. 왜? 종목이 요거 하나가 아니거든요. 계속 있으니까 가는 종목들만 빠르게 빠르게 교체하면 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요 종목 보너스 종목 받으시면은 조금만이라도 한번 담아놔 보세요. 아시겠죠? 분명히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이칠삼공에 육이오육이에요. 요 번호로 지금 바로 보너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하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링크하고 보너스 종목을 같이 보내드릴 테니 오셔서 여러분들 오셔갖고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오셔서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래요. 자, 우리 텔레방에서 인증 나오는 것들, 그죠? 단 하나도 거짓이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지금 영상 멈춰 놓으시고 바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이게 저거, 이게 제자리에 제, 저거든요. 노트북까지 갖다 놓고 아주 그냥 매일같이 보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전에 우리 카톡방 운영했을 때죠. 그죠? 이거 여러분들이 다 인증 보내주신 거예요. 수익 내신 분들이. 여러분 참여만 하셔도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으시다. 어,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요렇게 많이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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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분들한테 일괄적으로 싹 해서 보너스 종목하고 아까 우리 보셨던 텔레방 링크를 함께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받아가실 수 있겠죠? 그죠? 축하드립니다. 어, 수익 나면은 인증자료만 좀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가는 원포인트 이박사였습니다.